이건 몇 년식이에요?
뭐요? 아니요, 20년, 이게 올해 거예요. 이게. 작년 건지 하여튼 그럴 거예요.
이게 그 유명한 로키 마운틴 산에서, 근데 산에서는 유명한데, 근데 이게 가격대가 1,000만 원이 다 넘어요.
그렇죠. 유명하죠. 산에서 유명하죠.
이런 풀 카본의 그 MTB. 근데 이런 거는 우리 젊은 층들이 많이 구입하기 힘들고, 적어도 중년 이상의 내가 성공했다 <laughs> 그런 분들은 정말 사도 큰 부담이 안 되겠죠.
힘들죠.
그리고 이게 XT 등급으로 돼 있고요. 이건 XTR이 최고 등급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휠이, 이게 XTR이네요. 여기는.
예, 예, 예.
와, 허브는 XTR, 그리고 이게 다 카본입니다.
네.
와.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타면 너무 험난한 데는 못 갈 것 같아요. 이게 다 카본이기 때문에.
아까웠어요?
그리고 아까 깜짝 놀란 게, 우리가 사이클은 안장 한번 낮추기가 상당히 힘들잖아요. 아까 보니까 이걸 누르고 내리니까 와, 이게 쑥 내려와요.
엉덩이, 예.
그러니까 다운힐 같은 거 할 때 그냥 엉덩이 한번 팍 눌러주고 엉덩이 빼서 탈 수 있는 거죠.
예, 좀.
돌아서 올라오고. 아직도 쇼바는 폭스가 많이 인기네.
예, 예, 예.
예.
쇼바는 폭스가 제일 저거.
옛날부터 폭스.
예.
그리고 쇼바가 이거는 앞뒤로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허리 안 좋으시거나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도 아주 편하게 타실 수가 있어요. 물론 디스크 브레이크고요. 이 기어비를 보시면은
52.
관절염 말기 환자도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laughs> 큽니다. 이 앞은 얼마나 작은지 보세요. 저도 뭔가 능력이 좀 받쳐주고 로또가 2등만 당첨이 된다면은 이 매장을 방문해 보고 싶네요. 진짜 MTB 자전거 좋아하는 분들은 꼭 한 대 좀 집에다 걸어놓고 싶은 자전거죠.
형, 이 정도 되면 이거 사면 끝이에요.
뭐가 끝이에요?
이 정도 되면 1,000만 원인데.
인생 끝난다고?
아니.
아니, 나 이 정도 능력은 돼.
아.
진짜 멋있는 자전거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가 영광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와.
예.
근데 자전거는 언제부터 타셨어요?
한 7, 8년 됐습니다. 예.
우와.
예, 근데 이제 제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주 못하고 이제 주말 좀 타고 그래서 그런지 영 늘지를 않아요.
예. 지금도 직장 생활 하세요?
아니요, 한 2년 됐어요. 지금 직장 퇴직하고 지금 자전거를 전에 타던 거를 팔고 이제 새로 구입을 했죠. 예.
자전거에 대한 애착이 벌써 느껴져요.
로망입니다, 아주.
그러니까 보통 한 500만 원대만 사도 되게 만족하시는데,
예.
1200, 1300만 원짜리 자전거를 타신다는 거는 확 사기 힘든 자전거거든요.
예.
근데 애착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총각 때부터도 아주 자전거를 좋아했어요.
네.
총각 때도. 그때는 사이클 탔는데 이제 일제, 산노나 후지 그거 탔어요. 그래, 그게 많이 그때도 그렇게 타고 다니다가 결혼하면서 이제 또 뭐 먹고 살고 하다 보니까 못 타고 그러다가 이제 뭐 이제 60이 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예, 올해 <laughs> 아이고 참.
네. 오, 60 넘으셨어요? 저는 말을 놓을 뻔했는데. <laughs> 그죠?
예, 이제 예, 예.
되게 동안이시죠? 네. 아, 진짜 동안이시네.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냥 뭐 직장 생활하면서 이제 같이 이렇게 하다가 지금 시골 내려간 지가 한 2년 됐는데 그냥 타고 타고 그렇게 하고
음, 어. 그러니까 보통 차 욕심이 많으시고, 뭐, 이렇게, 뭐, 예.
저는 이제 차나 오토바이나 그쪽에는 관심이 또 없어요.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몸매나 이렇게 다 유지도 되시고, 왜냐면 이런 비싼 자전거를 사고 또 집에 묵혀놓을 순 없잖아요. 나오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혼자라도 그냥 자주 나오고.
1300만 원 하고 엄청난 건강하고 바꾸신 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싼 거예요. 1300이면.
이 저기 우리 저기 집사람은 이해를 못해요. 이게 전에도 이렇게 하면 근데 이젠 포기를 했어요.
아니요. 이해하는 집사람 세상에 없습니다.
예.
너무 그거 사모님 원망하지 마세요.
우리 아들도 올해 39인데 우리 아들도 이해를 못 하겠대요.
예. 예.
근데 우리 아들이 아직 장가를 안 갔거든요. 결혼, 예, 예.
아들이 아직 페달의 참맛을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요. 그 나하고는 좀 성격이 얘는 운동하는 거와 땀 흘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끝내줘. 와, 정말 욕심이 나네요. 가격이 비싸다 그러니까 제가 좀 더 관심을 갖고 본 것도 있지만, MTB 타시는 분들은 장비가 욕심이 사이클 타시는 분들 못지않게 더 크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XTR 이런 데 자부심이 있죠. 다들 우리 사이클이 두라에이스 시마노 이렇게 105 이렇게 등급 있듯이 또, 형님 XTR을 쓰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이런 그런 게 있겠죠. 동호회 같은 데 가면은.
그렇죠. 그게 이제 처음에는 저도 이거 MTB 시작할 때 100만 원짜리부터 시작을 했어요.
아, 물론 싼 거부터 하셨군요.
예, 예, 이렇게 했는데, 아, 다른 사람들은 쫙 올라가는데 그냥 못 쫓아가니까 그러다가 이제 한 300, 400 바꾸다가 500 바꾸다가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떤 쓸데없는 그게 아니라 이게 다른 데 나는 욕심보다도 이게 자전차에 대한 욕심은 좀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저도 선생활을 오래 했지만 20년 가까이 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솔직히 장비는 저희는 항상 20년 전 장비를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장비가 좋아져서 실력이 는 것도 물론 있지만 열정이 점점 투자하면서 내 실력이 늘어간 거죠.
예, 예.
그러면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여기서 제가 볼 땐 더 장비 욕심 내셨다가는 진짜 사모님한테 쫓겨나실 거예요.
그렇게 <laughs> 과욕이죠.
<laughs> 예.
이제 이것도 사실 저한테는 무리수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다른데 전 담배도 안 피고 뭐 술이야 이제 좀 먹기는 하지만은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옷을 사 입는다든지 다른데 사치를 줄 않아요.
네. 아,
이게 차도 이거 이제 싣고 다니느라고 이제 그 저기 그 거기에 맞는 차 이제 뒤에 예, 그 저기 뭐야 하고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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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화물차처럼 된 거. 예.
그래서 저기 그냥 거기에 맞춰 자전거에 맞춰서 그냥 타고 다니고 하니까 사실 내 인생에 어쨌든 난 자전거는 내 인생의 최대의 어떤
아니, 브롬톤이라든지 그렇게 좀 저렴한, 이거에 비하면 저렴하지만 그런 거라도 하나 사주셔서 같이 타시지 그랬어요.
아, 몇 년 전에 그래가지고 한 500 주고 사줬어요, 진짜.
예.
그래서 내가 제일 부러운 게 부부들 같이 타고 다니는 게 제일 부럽더라고. 그래서 했는데 딱 한 번 탔어요. 한 번.
아,
그러더니 안 타는 거예요. 그냥 1년인가 2년 그대로 묵혀놨다가 그냥 도로 팔았어요, 그냥.
아이고, 그래도 다 노력은 하셨군요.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저는 거짓말이 아니라 100kg가 넘었어요.
네. 예. 진짜요?
예. 그리고 허리가 40이 넘었어요.
세상에.
예.
아니, 제가 안 그래도 지금 100kg 넘는 오땡, 55세 오땡 형님을 다이어트 시키고 있는데 말을 너무 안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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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분명히 자전거가 이렇게 효과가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도 열심히 안 타요.
예, 예. 이게 지금 내가 이거 탄지가, MTB 탄지가 지금 했는데 지금 17kg 빠졌어요.
예. 와.
예. 그래가지고 그 전에 맞았던 옷들이 허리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이 옷들이 옛날 옷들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아들 옷도 내가 입고 한다니까.
아, 그래서 지금 큰 거구나.
예.
그러니까 옷이 보니까 좀 크시긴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는 그 전에는 그 산을 오르고 하면서 숨이 여기까지 차가지고 이렇게 절반밖에 못 올라가는데 지금은 웬만한 거는 다 올라쳐요 그냥. 그리고 또 다운 할 때 그 좀 아주 그냥 경사스럽고 뭐 그런 데는 못 치지만 그래도 한 30도 이렇게 정도 되는 거는 그냥 치면서 스릴을 좀 많게 갖고 하니까 거기서 그냥 그래서 이거 하다가 얼마 전에 로드를 샀는데 아 위험하더라고요.
아.
이제는 우리 나이에는 예 그게 이걸 타다가 그걸 타니까 그냥 휘청휘청하고
이제 못하죠. 예.
아,
그렇죠.
그거 주고 먼저 타던 거 MTB 주고 두 대 하고 이렇게 해서 그냥 다 팔고
근데 <laughs> 로드도 싼 거 한 50만 원짜리 타면은 그렇게 휘청휘청하진 않아요.
음.
근데 1000만 원짜리 이런 게 위험한 거지.
그 저기 아 사바 탔어요.
예.
그거 내가 200 얼마 주고 했는데 그냥 아우 도저히 적응을 하려니까 안 되더라고.
사바파는 중국 거 아닌가요?
중국 거죠? 예. 그래가지고 그걸 거기 로키마운트 사장님이 소개해가지고 거기서 매장에서 산 건데 그냥 적응을 하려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안 돼가지고 싸게 팔고.
아, 오.
근데 그 저기 백바이크 아, 예.
예. 팻바이크. 예.
그거 저 미국 거 그거 300만 원 주고 그것도 샀어요.
예, 알죠.
바퀴 큰 거.
아.
예, 예.
그게 눈 오는 데서 타는 거 아니에요.
눈 오는데 또 뭐 모래판 이런 데서도 그래 타면은 윙윙윙윙.
네. 사람의 욕심이 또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끝이 없죠. 맞아요. 아, 자전거에 대한 애정이 상당히 좀 강해요. 근데 이제 동호인들 같이들 또 뭐 이렇게 하면은 자꾸 욕심이 나는 거예요, 사람이. 이게 욕심 없으면 또 발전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튼 이렇게 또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도 잘 타시는 거 둘째치고 정말 안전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인연이고.
저희는 이제 자전거가 1,300만 원짜리 있어가지고 이거 사고, 저는 이제 자전거가 200만 원짜리니까 커피를 대접하겠습니다.
<laughs>
그 정도면 괜찮지?
네.
이게 뭐 선의의 거랑 경쟁도 있어. 예, 예, 아니 들어요.
맞아.
예.
그 엔진 좋은 사람들이 다 자전거도 좋은 거로 업그레이드를 다 거의 하잖아요. 뭐가 제가 이제 뒷조사를 좀 했어요.
아, 예,
아무래도 동호인 중에 제일 잘 탄다니까 우리 선수 중에 또 잘 타는 분하고 한번 대결을 시켜보려고 했는데, 그 제 선수 후배죠, 선수는.
예.
근데 이제 그 레벨이 동호인들로 치자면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근데 선수끼리 이렇게 라이딩을 나갔대요.
예.
그 가평대회인가 그때 선수들하고도 같이 나갔는데도 같이 완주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 완주만 하는 것도 대단한 거거든요. 왜냐면 선수끼리도 그 완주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예.
자기네들끼리도. 근데 이 선수가 아닌데도 동호인데도 따라왔대요. 근데 그 혹시 장경구라고 아세요? 아시안게임 도로 금메달인데 경구왕이라고 그 친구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너 윤중헌 씨라고 아냐? 그러니까 아, 그때 같이 한번 탔어요. 그러니까 어떠냐? 너 지금 해도 이길 수 있냐? 그래서 물어보니까 잘 타냐고 계속 제가 물어보니까 끝까지 잘 탄다는 말은 안 하고 그냥 열심히 타시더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동호인에서 잘 타도 전문적인 선수한테는 바퀴도 못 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동호인분들은 아, 윤중헌 잘 탄다 그러는데 선수가 그렇게 타는 거 볼 일이 없잖아요.
예, 그래.
선수는 대회만 나가고 하다 보니까 소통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더 대단해야 되는데 동호인이 더 대단한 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선수들이 그만큼 반성을 하고 이게 동호인들하고 교류, 소통 같은 걸 많이 해야 되는데, 제가 제일 유튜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길 가는 분들하고 이렇게 소통.
예, 예, 예. 맞아요. 예.
어떻게 선수랑 이런 얘기를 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반가워요. <laughs>
맞아요.
윤중헌 씨는 모르는 분이 없더라고요. 자전거 타는 분들이. MTB도 잘 타고 하니까.
그렇죠. MTB도 잘 타잖아요.
근데 오히려 선수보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게 이게 저기 유튜브가 있으면서 이렇게 널리 된 거야.
네.
유튜브 없었으면은 또 뭐 뭐가 있을 건데.
네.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 그 저기 알아, 아, 예, 예.
아라누님?
좋아라.
아, 어우.
좋아라 또 이게 또 입장하고 또 저거 하니까 거기에 대한 저거 또 있었고 많이 또 옆에서 저걸 코치를 잘 해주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외국도 여러 번 나갔잖아요.
예.
예.
콘텐츠가 아주 세계적으로 나가더라고요. 연인끼리 이렇게 나가고 찍으면 재밌겠어요.
아, 좋죠.
예. 한번 코스 한번 돌아보시죠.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자주 오시면은 코스를 알아야 타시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거의 여기 안산 화성 사람들은 여기 타요. MTB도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코스가.
오늘도 새로운 인연을 만났네요.
자전거는 맺어진 인연이니까. 건강히 잘 타세요.
여기서 좌회전하세요. 화성 애들 야구장 있잖아. 아니야, 일로 나가는 거.